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58세 어머니 김현자 씨입니다. 현자 씨는 33의 나이에 남편을 하늘나라로 떠나보내고 2살배기 딸아이를 홀로 키워냈습니다. 이제는 그 딸도 30을 바라보는 어엿한 직장인이 되었지만 현자 씨에게 딸아이는 여전히 어릴 적 모습 그대로입니다. 25년 전 남편이 폐암 진단을 받고 채 1년도 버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을 때는 온 세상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현자 씨에게는 울고 있을 시간조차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2살배기 딸아이는 매일 아빠를 찾으며 울었고 당장 내일의 생계도 막막했기 때문입니다. 이야기 계속하기 전에 궁금한데요. 다들 어디서 이 사연을 듣고 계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야기 계속할게요. 친정어머니는 그래도 딸이라 다행이다. 아들이었으면 어쩔 뻔했니? 라고 위로하셨지만 현자 씨는 그저 눈물만 삼켰습니다. 보험금으로 받은 돈으로 작은 가게를 차렸습니다. 아침 일찍 문을 열고 밤늦게까지 일했습니다. 어린 딸은 가게 한 구석에서 혼자 놀기를 배워야 했고 유치원에서 돌아와서도 가게에서 숙제를 해야 했습니다. 현자 씨는 새벽같이 일어나 도시락을 싸고 딸의 머리도 예쁘게 묶어주는 것을 한 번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가게 일이 아무리 바빠도 몸이 아파도 그것만큼은 꼭 지켰습니다. 어린 딸의 등교 준비를 돕는 그 시간만큼은 자신이 평범한 엄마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애비 없는 자식이라는 소리 듣지 않게 하려고 항상 좋은 것으로 먹이고 입히려 했습니다. 주변에서는 혼자 키우면서 저렇게 애를 응석바지로 키우면 안 된다는 말이 많았습니다. 특히 시어머니는 현자 씨의 양육 방식을 못마땅해 하셨습니다. 애비도 없는 애를 그렇게 응석바지로 키우면 나중에 큰 코 다칠 텐데. 하지만 현자 씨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단단한 마음으로 딸을 챙겼습니다. 반찬 투정하면 곧장 다른 반찬을 해주었고 친구들이 가진 것은 꼭 사주려 했습니다. 학부모 모임에서도 다른 엄마들 못지않게 참여했고 봉사활동이나 바자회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딸 아빠 없는 게 티나지 않게 해주고 싶었어요. 친구들 엄마들이 사주는 거 있으면 우리 애도 꼭 가지게 해주고 싶었지요. 사는 형편이 빤한 것이니 딸에게 그렇게 정성을 다하는 만큼 현자 씨 본인을 위한 지출에는 인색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10년 넘게 같은 옷을 입어도 딸 학원비만은 아끼지 않았고 밥을 굶어도 딸 과외비는 꼬박꼬박 부었습니다. 그렇게 키운 딸이 자라면서 보여준 순간순간들은 현자 씨의 가슴 속에 보석처럼 박혀 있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 피아노 경연대회에서 금상을 받아왔을 때의 환한 미소, 중학교 3년 내내 반장을 하며 모범생으로 지냈던 모습, 고등학교 입학식 날 새 교복을 입고 찍은 사진 속 앳된 얼굴까지, 특히 대학교 수시 합격 소식을 듣고 엄마 품에 안겨 펑펑 울던 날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날 밤 딸은 처음으로 아빠 얘기를 꺼냈습니다. 엄마, 아빠가 보시면 좋아하셨겠죠? 그럼 아빠가 하늘에서 보고 계실 거야. 엄마, 정말 고마워요. 저 혼자 키우느라 얼마나 힘드셨어요. 그날따라 달빛이 유난히 밝았습니다. 현자 씨는 그 달빛 아래서 딸과 함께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동안 참았던 눈물이 한꺼번에 쏟아졌습니다. 대학 졸업식 날 학사모를 던지며 환하게 웃던 순간, 첫 직장 출근하는 날 정장 차려입고 나가는 뒷모습까지 현자 씨는 그 모든 순간들을 사진첩보다 더 생생하게 가슴에 담아두고 힘들 때마다 꺼내보며 위안을 삼았습니다. 가게 운영이 힘들어 밤잠을 설칠 때도, 허리가 아파 움직이기 힘들 때도 딸아이의 해맑은 웃음을 떠올리면 어떻게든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우리 엄마가 최고야. 나중에 나도 엄마처럼 강한 여자가 될 거야. 고등학생이 된 딸이 문득 그런 말을 했을 때는 참았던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했습니다. 하지만 현자 씨는 눈물을 보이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딸에게 강한 엄마로 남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엄마, 나 소개팅 했어요. 어느 봄날 퇴근길에 들른 딸이 수줍게 말을 꺼냈습니다. 대기업 은행에서 대리로 일하는 남자라고 했습니다. 키도 크고 잘생겼다는 말에 현자 씨는 딸의 상기된 얼굴을 보며 가슴이 설렜습니다. 그 남자를 처음 만난 날은 4월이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90도로 인사하는 모습에 첫인상부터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의 바르고 말씀도 조리 있게 잘하는 데다가 무엇보다 딸을 바라보는 눈빛이 진심으로 사랑스러워 보였기 때문입니다.
어머님, 제가 현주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평생 책임지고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사위 될 사람은 한 달 만에 정식으로 상견례를 요청했고 그 자리에서 프러포즈까지 준비해왔습니다. 반지를 건네며 딸에게 청혼하는 모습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어머님도 저희와 함께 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친어머니처럼 잘 모시겠습니다. 요즘 세상에 장모님과 함께 산다고 하면 다들 만류하지만 저는 오히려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주가 이렇게 훌륭하게 자랄 수 있었던 건 다 어머님 덕분이잖아요. 그 말에 현자 씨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요즘 세상에 결혼하면서 시어머니는 물론이고 장모까지 모시겠다는 사위가 어디 있겠습니까? 게다가 현자 씨는 홀어머니가 아닙니까? 딸의 배우자를 고르는 데 있어 현자 씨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돈이나 명예, 집안 같은 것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딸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김도윤이라는 이 청년은 그 이상이었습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도 도윤 씨는 한결같았습니다. 주말마다 결혼식장을 알아보고 신혼집을 구하러 다닐 때도 항상 현자 씨를 모시고 다녔습니다. 심지어 신혼집을 고를 때는 일부러 방 3개짜리를 고집했습니다. 어머님 방은 따로 있어야죠. 신혼부부라고 둘만의 공간을 고집하면 어머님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제가 약속드렸잖아요. 어머님을 친어머니처럼 모시겠다고요. 그렇게 정성스럽게 준비한 결혼식 날 현자 씨는 평생 잊지 못할 감동을 받았습니다. 신랑이 신부 아버지 대신 현자 씨의 팔짱을 끼고 입장하는 순간 하객들의 탄성이 쏟아졌습니다. 도윤 씨가 직접 준비했다는 이벤트였습니다. 장인어른께서 하늘나라에 계시지만 오늘만큼은 제가 아버님 역할을 대신하고 싶었습니다. 어머님께서 혼자서 현주를 키우시느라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앞으로는 제가 어머님의 든든한 아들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축사에서 한 이 말에 하객들은 물론 현자 씨도 참았던 눈물을 쏟고 말았습니다. 그동안 혼자 키우느라 고생했다고 이제는 자신이 효도하겠다고 말하는 사위의 진심.
어린 고백에 현자 씨의 마음은 녹아내렸습니다. 신혼집으로 이사한 후에도 도윤 씨의 지극정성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아침마다 출근하기 전에 어머님, 저희 먼저 출근하겠습니다 하고 인사하는 것을 잊지 않았고 퇴근길에는 종종 현자 씨가 좋아하는 과일이나 간식을 사왔습니다. 주말이면 셋이서 등산도 가고 외식도 했습니다. 특히 명절 때는 도윤 씨가 자기 부모님보다 더 현자 씨를 먼저 챙기는 게 눈물나게 고마웠습니다. 차례상을 준비할 때도 현자 씨의 의견을 꼭 물었고 자기 부모님 댁에 가기 전에 늘 현자 씨에게 먼저 세배를 올렸습니다. 우리 사위 장난 아니지? 요즘 세상에 저런 사위가 어디 있겠어. 친구들 모임에 가면 현자 씨는 사위 자랑을 빼놓지 않았습니다. 자식 자랑하기 대회처럼 번지는 모임에서도 현자 씨의 사위 자랑은 단연 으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복한 시간도 잠시, 변화의 조짐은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찾아왔습니다. 도윤 씨가 대기업 지점장으로 승진하면서부터였습니다. 승진 소식이 들린 그날만 해도 모두가 기뻐했습니다. 도윤 씨의 부모님이 차린 식사 자리에서 축하 건배가 오갔고 현자 씨도 진심으로 기뻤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도윤 씨 어머니의 한마디가 현자 씨의 마음에 작은 생채기를 냈습니다. 이제 지점장 됐으니까 집도 좀 넓은 데로 알아봐야겠어. 그리고 도윤아, 이제 내 집에서 살림해야지. 신혼 때야 장모님이랑 같이 살았다지만. 그 말에 도윤 씨는 어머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라며 웃어넘겼지만 그날 이후 조금씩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퇴근 시간이 점점 늦어졌고 주말에도 골프 모임이다, 직원들과의 회식이다 하며 집을 비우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어머님 죄송해요. 이제 제가 자리를 좀 잡아야 해서요. 처음에는 미안해하며 하던 말들이 점점 당연한 듯이 바뀌어갔습니다. 늦은 귀가에 대한 설명도 줄어들었고 주말 나들이는 어느새 사라졌습니다. 딸은 그런 남편을 이해한다며 오히려 현자 씨를 달래기 바빴습니다. 엄마, 이해해 주세요. 요즘 은행권이 얼마나 힘든데요. 자리 잡는 게 쉽지 않대요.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임신 소식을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에 현자 씨는 잠시 모든 걱정을 잊었습니다. 첫 손주라는 생각에 가슴이 설렜고 이제 집안이 더욱 화목해질 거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로 흘러갔습니다. 도윤 씨의 부모님이 주말마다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임신한 며느리가 걱정된다며 오시더니 점점 이런저런 간섭이 늘어났습니다. 특히 도윤 씨의 어머니는 은근히 현자 씨를 낮춰보는 듯한 말들을 자주 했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친정어머니랑 같이 살아서 그런지 살림 솜씨가 영 부족하네. 내가 이것저것 좀 가르쳐줘야겠어. 현자 씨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팠지만 딸의 행복을 위해 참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그런 상황들이 많아졌습니다. 임신한 딸의 입덧이 심할 때도 죽을 끓여주려 하면 어머님, 저희 어머니가 오셔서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라는 말에 발걸음을 돌려야 했습니다. 장을 보고 와도 어머님, 저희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게 있어서요라며 냉장고에 들어갈 자리조차 없었고 김치를 담그려 해도 어머님, 저희 어머니가 담가주신다고 하셨는데 라는 말이 돌아왔습니다. 더 서운했던 것은 딸의 변화였습니다. 예전 같으면 엄마가 해주시는 게 최고예요 라며 엄마 편을 들어주던 딸이 이제는 시어머니의 말만 듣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요즘은 이런 게 더 좋대요. 어머님이 알려주신 건데. 엄마, 그냥 어머님 하시는 대로 하시죠. 어머님이 더 경험도 많으시잖아요. 한 번은 딸의 태교 음악회를 간다고 했는데 도윤 씨 부모님만 모시고 갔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딸은 엄마는 피곤하실까봐라고 했지만 현자 씨는 그 말이 핑계인 것을 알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도윤 씨의 지점이 바뀌면서 이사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새로 알아보는 집들은 하나같이 현자 씨의 방이 없는 구조였습니다. 처음에는 나중에 더 좋은 집으로 가면이라고 하더니 점점 노골적으로 현자 씨를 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 새 집은 좀 좁아서 아무래도 어머님은 따로 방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그 말을 하는 사위의 눈빛은 더 이상 처음 만났을 때의 따뜻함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미안함보다는 당연하다는 듯한 태도였습니다. 더 가슴 아픈 것은 그 옆에서 침묵하는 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도윤 씨가 평소와 다르게 일찍 퇴근을 했습니다.
딸도 휴가를 냈다며 집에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무언가 심각한 얘기가 있다는 듯 현자 씨를 거실로 불렀습니다. 어머님, 죄송한데 저희 부모님께서 아이 태어나면 한 6개월 정도 와서 계시겠다고 하시네요. 도윤 씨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현자 씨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실 이런 날이 올 것 같았습니다. 이런 좁은 집에서 우리 며느리가 살다니. 첫 아기를 여기서 키울 생각하니 걱정이네. 지난주에도 시어머니는 거실을 둘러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강남에서 타운하우스에 사는 시어머니 눈에는 이 집이 너무 초라해 보였나 봅니다. 현자 씨의 방을 지나칠 때마다 인상을 찌푸리기도 했습니다. 여기는 좀 환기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임산부한테 좋지 않은데. 우리 집은 다 남향이라 햇살도 잘 들어오고 매번 이런 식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딸도 우리 집이 이렇게 좋은데 뭐가 문제예요? 라며 현자 씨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시어머니 말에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어머님께서는 혹시 동생분 댁에라도 가 계시면 어떨까 해서요. 아무래도 이 집이 좁으니까. 도윤 씨의 말에 현자 씨는 고개를 들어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딸은 시선을 피했습니다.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시어머니였습니다. 마치 타이밍을 맞춘 것처럼 등장한 시어머니는 인테리어 디자이너와 함께였습니다. 제가 인테리어 선생님 모시고 왔어요. 아기 태어나면 방을 어떻게 꾸밀지 미리 봐두려고요. 시어머니는 현자 씨의 방으로 성큼성큼 걸어갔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디자이너에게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여기가 제일 햇빛이 잘 드는 방이에요. 이 방을 애기 놀이방으로 꾸미면 좋겠어요. 벽은 파스텔 톤으로 하고 여기 붙박이장은 다 뜯어내고요. 현자 씨는 그 자리에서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자신의 방을, 그것도 자신이 쓰고 있는 방을 마치 비어있는 공간처럼 마음대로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잠시만요. 지금 이 방은. 딸이 나서려 했지만 시어머니가 말을 잘랐습니다. 현주야, 너도 알잖니. 첫 아기는 정말 중요해. 이런 좁은 집에서 그나마 이 방이 제일 낫잖니. 내 어머니도 이해하실 거야. 우리가 매달 생활비도 드리면 되지. 마치 이미 모든 것이 결정된 것처럼 말하는 시어머니를 보며 현자 씨는 문득 서랍 속 서류 봉투가 떠올랐습니다. 남편이 남긴 상가 건물 등기부등본이 들어있는 그 봉투. 지금은 한창 개발 중인 역세권에 있어 웬만한 아파트 두어 채 값은 되는 건물이었습니다. 그렇게 하시죠. 현자 씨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딸이 놀란 듯 현자 씨를 보았습니다. 사돈 말씀대로 하세요. 대신 저는 더 이상 이 집에 있지 않을 테니 제 방은 마음대로 하셔도 좋아요. 엄마, 그게 무슨. 현주야, 이제 내 가정을 꾸려나가야지. 시어머님 말씀대로 애기한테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맞아. 난 그만 나갈게. 현자 씨는 천천히 자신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서랍을 열어 그 봉투를 꺼내들었습니다. 이제는 이 건물을 처분해도 될 때가 된 것 같았습니다. 지금 매물로 내놓으면 시세 차익도 꽤 날 것이고 그 돈이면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엄마, 제가 잘못했어요. 그러지 마세요. 방문 밖에서 딸이 울먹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현자 씨는 더 이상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긴 세월 혼자 키운 딸이 이제는 자신의 길을 가야 할 때였습니다. 그리고 현자 씨 자신도 이제는 자신만의 삶을 살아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다음 날 아침 현자 씨는 일찍 부동산을 찾았습니다. 남편이 남긴 상가 건물을 매물로 내놓으려는 것이었습니다. 부동산 사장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아니, 사모님. 이 건물을 파시려고요? 지금이 골든타임인데. 지하철역도 들어서고 재개발도 확정됐는데. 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팔려고요. 현자 씨는 담담했습니다. 남편이 물려준 이 건물을 팔지 않고 그동안 묵혀둔 것은 혹시라도 딸에게 필요할 때가 있을까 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한 달 만에 건물은 매각됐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거래가 성사됐습니다. 현자 씨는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하나둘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조용한 바닷가 마을에 작은 집을 샀습니다. 늘 동경하던 텃밭도 있는 집이었습니다. 엄마, 우리 아기 태어났어요. 출산 소식을 전하는 딸의 문자에는 아기 사진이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현자 씨는 한참을 사진을 들여다보았지만 답장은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여행사에 전화를 걸어 유럽 여행 티켓을 예약했습니다.
어머님, 제발 한 번만 뵙게 해주세요. 아기가 이제 100일이에요. 딸은 계속해서 연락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자 씨는 단호했습니다. 현주야, 너희 어머님 말씀대로 해. 아기는 좋은 환경에서 키워야지. 나는 이제 내 인생을 살 거야. 친구들은 걱정했습니다. 외손주도 안 보고 어떻게 살아. 너무 독하다. 하지만 현자 씨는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움츠러들지 않았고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유럽의 작은 마을들을 돌아다니며 사진을 찍고 카페에 앉아 여유롭게 책을 읽었습니다. 3개월간의 유럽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현자 씨는 바닷가 집에서 텃밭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상추, 토마토, 가지 등 직접 기른 채소로 만든 음식을 먹으며 소소한 행복을 느꼈습니다. 언니, 이게 얼마만의 웃음이에요. 동네 친구가 된 순자 씨가 말했습니다. 현자 씨는 그제야 자신이 환하게 웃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러게요. 이제야 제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어느 날 도윤 씨 어머니가 동창회에 갔다가 우연히 현자 씨의 소식을 들었다고 합니다. 역세권 대형 상가 건물을 처분하고 세계여행을 다녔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제야 시댁은 발칵 뒤집혔다고 합니다. 장모님이 그런 재산이 있는 줄 몰랐다며 발을 동동 구르시더라고요. 에이, 이제 와서요. 현자 씨는 담담하게 웃었습니다. 더 이상 그들의 이야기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1년이 지난 어느 날 딸이 바닷가 집을 찾아왔습니다. 돌이 지난 아이를 안고서였습니다. 엄마, 저희가 잘못했어요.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겠지만. 현주야, 난 지금이 참 좋아. 내가 이렇게 찾아와줘서 고맙고. 텃밭에서 막 따온 방울토마토를 아이에게 건네며 현자 씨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엄마도 엄마의 삶이 있어. 언제든 보고 싶을 때 찾아오렴. 그렇지만 이전으로는 돌아가지 않을 거야. 마당에 핀 백일홍이 바람에 하늘거렸습니다. 현자 씨는 내일 떠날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인생에는 새로운 도전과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이제 나의 봄날이 시작된 것 같아요. 텃밭에 봄나무를 심으며 현자 씨는 생각했습니다. 인생의 황혼역에서 맞이하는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